반갑습니다. 칠공팔공 추억의 근대사 회원 여러분, 어, 이천이십삼 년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. 오늘은 물건을 올리면서 새해 인사를 너무도 많이 드리는데, 어, 몇 시간 남지 않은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 잘 하시고, 어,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는 항상 건강하시고, 어, 하시는 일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현재 보고 계시는 물건은 어, 제니스 라디오입니다. 뭐 연대는 대략 뭐 육십 년대, 칠십 년대로 보여지고, 어, 통원목입니다. 통원목이고 전압은 백십 볼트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백십 볼트의 제니스 진공관 라디오입니다. 어, 진공관 음이 상당히 좀 중저음입니다. 어, 매니아분들은 많이, 어, 이런 물건들을 찾고 계시는데, 일단 사이즈는 가로가 삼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어, 높이가 십구 센티미터, 어, 폭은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통 원목으로 되어 있고, 앞에 스피커라든지 어디 뭐 크게 뭐 유가 있다든지 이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. 뭐 스위치 조작은 간단합니다. 온오프 스위치고, 어, 채널바 에프엠, 에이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전원을 넣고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혼자, 어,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불편한 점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. 자, 일단 전원을 넣어 보겠습니다. 뭐 아시겠지만, 어, 진공관 자체는 예열 시간이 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지역은, 어, 시골 지역이다 보니까 라디오 수신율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. 수신율이 좋은 지역에서는 충분히 청음이 가능합니다. 자, 일단 전원을 넣고,
쓸 수 있고요. 요즘 시대에 좋은 선생님 당신이.
자, 이 정도만 청음을 시켜드리고, 뭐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통원목입니다. 상당히 그 음 자체가 중저음으로 뭐 상당히 좀 앤틱스럽고 카페 소품이라든지, 어, 빈티지 소품으로는 너무도 좋습니다. 자, 일단 전원을 좀 빼고, 제가 자꾸 왼쪽으로 돌아오려고 그러네. 자, 오늘도, 어, 다양한 물건들을, 어, 영상으로 좀 몇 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십이월의 마지막 날인데 마무리 잘 하시고, 어, 영상 자체에 도움이 되셨다면, 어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서비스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다음에도 바로, 어, 또 다른 영상으로 해서 인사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